극한의 활용 도형 문제풀이 팁. 자, 이 유형의 문제는 수능에서도 반드시 나올 것이라 예상이 되고 학교 시험에서도 매우 중요하게 다뤄지리라 예상이 되는데, 여러분 선배들이나 여러분들이나 이 문제 유형을 보면 매우 힘들어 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올려놨습니다. 두 가지 파트로 올려놨는데, 첫 번째 파트는 자, 팁이라고 해가지고 한 요령을 일곱 가지 정도 올려놨거든요. 자, 이 순서대로 아니면 뭐 여기서 생각나는 대로 한번 쭉쭉 해서 뒤에 있는 어, 평가원 기출, 수능 기출 요 문제 한 열 문제 정도를 보면서 한번 풀어보시다 보면 조금만 노력하면 풀 수 있을 거라 예상이 되니까, 자, 선생님이 지금부터 설명하는 거 잘 듣고 따라와 주세요. 첫 번째, 길이는 세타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라 이렇게 써 있는데, 만약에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각이 세타고, 자, 주어진 게 빗변의 길이가 뭐 이라고 주어지면 밑변은 바로 이 코사인 세타, 다음에 높이는 이 사인 세타 이렇게 바로 나타내실 줄 아셔야 돼요. 이건 완전 기초예요. 자, 두 번째, 이번에도 직각삼각형이고 요각이 세타인데 이번에는 빗변이 아니라 밑변을 뭐 삼이라고 주어지면, 자, 높이를 바로 나타내실 줄 아셔야 돼요. 이 부분은 삼 탄젠트 세타로 보이자마자 써먹으실 줄 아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 이등변 삼각형이 주어지면 만약에 에이비랑 에이씨랑 같다고 할게요. 이로 잡아 놓을게요. 여기 각은 세타로 잡아 놓을게요. 그러면 일단 이등변 삼각형 보이면 꼭지가 이등분선 내리세요. 만나는 점 M이라고 하면 요각하고 요각이 같기 때문에 요각은 이분의 세타가 되고요. 그러면 엠씨의 길이는 어떻게? 이 사인 이분의 세타가 되고요. 따라서 뭐 밑변 비씨의 길이는 엠씨의 두 배니까 사 사인 이분의 세타가 되고요. 뭐 높이 에이엔 같은 경우도 구할 수 있죠. 어떻게? 이 코사인 이분의 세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으니까 이등변 삼각형 보이시면 일단 꼭지가 이등분선을 내리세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직각삼각형 보이면 다른 직각삼각형을 찾아서 닮음을 이용한다 그랬는데, 지금 여기 있는 에이비씨나 에이디나 닮았으니까 뭐 요 길이가 이고 요 길이가 삼인데 얘가 만약에 일이면 요 길이는 얼마예요? 뭐 일 점 오가 되겠죠. 그래서 닮음 이용해 가지고 길이도 나타낼 수가 있어요.
네 번째는 원, 반원, 사분원이 보이면 반지름을 그어본다는데 여기 큰 원의 중심 O라고 해볼게요. 그럼 요 길이 반지름 길이고 요 길이도 반지름 길이고 요 길이도 반지름 길이고 그럼 요게 길이가 다 같겠네요. 그래서 원 보이면 이 길이들을 세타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야 되니까 일단 반드시 어, 반지름 그어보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요각이 세타고요. 그럼 여기도 자동으로 얼마? 세타가 되고 그럼 이 각은 이분의, 아, 이 세타가 되겠죠. 뭐 이런 거 많이 이용하고 그 다음에 작은 원에 뭐 예를 들어서 반지름 요거 주어지면 이것도 한번 반지름 이렇게 그어서 얘네 길이들을 세타에 관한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세요. 반드시 해보세요. 다섯 번째, 내접원이 보이면 내심을 이용한 넓이 공식 이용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여기 A, B, C라고 하고 요 길이를 C라고 놓고요. 요 길이를 A라고 놓고 요 길이를 B라고 놨는데 어, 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고 내접하는 원이 보이고요. 그럼 원의 반지름은 R로 잡으시면 넓이 구하는 공식 S는 어떻게 이분의 일에다가 반지름 그 다음에 삼각형 둘레 길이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 공식 아시죠? 어, 선생님 경험상 그 내접원 삼각형의 내접원 보이시면 이 공식 이용하는 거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이 공식을 이용해서 푸니까 반드시 내접원 보이면 이 공식 써먹으세요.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가 뭐 C가 이라고 주어지고 그러면 여기가 세타로 주어지면 A는 우리가 이 코사인 세타로 나타낼 수 있고요. 이 B는 어, 이 사인 세타로 나타낼 수 있고 그러면은 우리 밑변하고 직각삼각형에서 밑변하고 높이를 하니까 넓이 구하는 공식 있죠. S는 이분의 일에다가 밑변이 이 코사인 세타, 높이가 이 사인 세타 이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공식 이용하는 거예요. 이때 구하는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R에다가 둘레의 길이가 이 더하기 이 코사인 세타 더하기 이 사인 세타 이렇게 넣으시면 어차피 같은 삼각형이니까 넓이가 같잖아요. 그러면 같다 하시면 R을 이런 세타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요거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자, 여섯 번째, 도형을 세타에 관한 식으로 나타냈는데 식 중에 만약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보이시면 무조건 분자분모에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세요.
그러면 여기 분자 부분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돼서 얘는 사인 제곱 세타하고 같지요. 그러면은 요 부분에는 뭐 예를 들면 세타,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중에 두 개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극한값을 구할 수 있고, 만약에 했는데 사인 제곱 세타가 있는데 분모에 세타 하나밖에 없으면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여기 극한값은 일인데 세타 영으로 가면 사인 세타 영이니까 이때 극한값은 영이 되고요. 그래서 자, 요거 개수 맞는지 확인해 보시고 얘 세 개 중에 두 개 있어야 된다는 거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또 학생들이 실수하는 거는 분자에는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를 곱했는데 분모에는 얘를 안 곱해가지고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 안 곱해가지고 틀린 경우가 있어요. 세타 영으로 가면 얘는 어디로? 이로 가죠. 그러니까 요거 주의하시고요. 또 주의할 사항은 만약에 식 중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분의 세타가 있으면 분자 분모에 얼마를 곱해줘야 돼요? 일 플러스 코사인 이분의 세타를 곱해주시고, 그럼 여기도 일 플러스 코사인 이분의 세타를 곱해주시고, 만약에 여기가 뭐 세타 제곱이 있다면 학생들이 암산하다 많이 틀리는데 여기 분자 부분은 사인 이분의 세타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 여기 세타의 제곱이 있고 여기는 일 플러스 코사인 이분의 세타가 있으니까 이때 극한값은 요거 이분의 일로 하면 틀려요. 세타분의 사인 이분의 세타 곱하기 세타분의 사인 이분의 세타니까 여기 값도 이분의 일이고 여기 값도 이분의 일이고, 그래서 극한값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분모에 여기도 극한값 여기 영으로 가면 얘는 이가 되니까 이분의 일 돼서 이때는 팔분의 일 되죠. 그러니까 나왔을 때 얘네들 좀 조심해서 푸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공식, 피타고라스 사인, 코사인, 배각, 반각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있는 사인, 코사인, 배각, 반각 공식의 경우는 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 어, 정말 조금 가끔 나오는데 아주 어려운 문제 나올 때 좀 나와요. 그때 하다 하다 안 될 때 이 공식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인 법칙 같은 경우는 어, 외접원이 있고 뭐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요각이 세타고요. 요게 뭐 예를 들면 길이가 A라고 하면 사인 세타분의 A가 이알이 돼서 우리가 외접원의 반지름 구할 때 유용한 공식이고요. 코사인 법칙은 뭐 세 변의 길이를 알거나 아니면 두 변과 그 끼인각을 알면 그때 이용하면 괜찮고요. 배각 반각 공식은 뭐 특히 배각 같은 경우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거 특별히 얘기는 안 할게요. 자, 여기 피타고라스 공식이 있는데 얘는 우리가 앞에 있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공식을 너무 생각하다 보니까 아주 기초적인 건데 생각 안 할, 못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피타고라스 공식은 직각삼각형 보이면 아까 닮음을 얘기했지만 일단 첫 번째는 뭐? 이게 피타고라스 공식 먼저 쓰셔야겠죠. 자, 이렇게 선생님이 일곱 가지를 정리를 해놨는데 뒤에 기출문제 푸실 때 선생님이 이렇게 정리해 놓은 일곱 가지를 생각을 하면서 차근차근 푸시면 한 오 번 정도 푸실 때는 웬만한 학생은 다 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일단은 어, 일곱 가지를 머릿속에 익힌 다음에 일 번부터 차근차근 이 공식들 생각하면서 이 팁들을 생각하면서 문제풀이를 하면 학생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자, 반드시 익혀야 합니다.